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2023년 5월 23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8천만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특별히 비트겟 선물 매매하면서 수수료까지 최대로 페이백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버릴 내용이 하나도 없으니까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하세요. 여러분들도 최대 혜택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방법은 너무 쉬운데 생각보다 주변에서 이거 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비트겟 수수료 최대로 혜택 받을 수 있는 곳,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워낙 요즘 수수료에 관심 있는 트레이더분들이 많아져서 들어본 분들도 있을 텐데요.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의 할인과 referral payback까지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비트코인 거래하신 분들 이런 혜택은 아마 처음 보실 겁니다. 이 그림을 보면 아시겠지만 테더맥스에서 지원하는 거래소는 총 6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수료를 조금 더 높은 할인율로 받을 수 있고 payback도 높게 받을 수 있는 거래소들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비트겟 거래소입니다. 바로 payback까지 받을 수 있고 실질적인 수수료와 할인율을 모두 고려해서 최대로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테더맥스에서는 어떻게 수수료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거래소에서 발생하는 referral 수익은 고객이 거래소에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고 거래소에서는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수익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지만, 테더맥스에서는 고객이 거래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급하면 테더맥스는 거래소로부터 referral 수익을 받고 테더맥스에서 다시 고객한테 referral payback을 해주는 방법으로 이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트레이더들은 완전히 이득인 구조에서 거래할 수 있는 거고요. 비트겟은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혜택입니다. 조금 더 살펴볼게요. 비트겟 거래소의 경우 일반 가입 계정 수수료 할인율은 지정가 0.04%, 시장가 0.08%지만 테더맥스 계정으로는 지정가 0.02%, 시장가 0.04% 수수료 할인과 함께 수수료의 54%를 페이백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불한 수수료의 54% payback과 함께 수수료 50% 할인은 무기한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진짜 이거 혜택이 미친 거죠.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돈을 테더맥스를 통해 페이백 받을 수 있다니 이거 무조건 시작해야겠죠? 그렇다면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계정을 만드셔야 되는데요. 트레이더의 신분증이 주민등록증, 그리고 운전면허증, 여권 이렇게 여러 가지라면 비트겟 계정도 여러 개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에 가입하실 새로운 이메일과 KYC 인증을 하지 않은 신분증으로 준비해 주시고 페이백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사용 가능한 신분증이 없다고 하셔도 테더맥스 24시 고객센터로 무엇이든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막히는 부분이 생겼을 때 언제든 문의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테더맥스에서는 각 거래소마다 가입할 수 있는 인원을 정해놓았습니다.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인데요. 지금 비트겟 같은 경우에는 전체 인원의 87%가 이미 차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른 거래소들에 비해서 혜택이 너무 좋기 때문에 트레이더들이 확 몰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입자가 다 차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가입을 더 이상 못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혜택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테더맥스로 수수료 한번 받아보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 후에 홈페이지 메인에 UID를 입력하면 환급금 조회와 신청까지 가능한데요. 수수료가 100달러 쌓이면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게 거래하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쌓여서 혜택을 금방금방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신청하고 나면 24시간 이내로 지갑으로 이체되는 환급금 꼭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